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 5월 23일 월요일 오후 9시 34분입니다. 네, 자, 비트코인이 조금 반등을 해줬어요. 해줬는데 지금 4시간 봉에서 고점에서 단기 눌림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눌림이 나온다면 한 3,826만원, 3,840만원 요 레인지에서 지지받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당장 알트코인이 비트코인 골드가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슈팅이 나와준 비트코인 골드, 그리고 이제 눌림이 나올 텐데 이 눌림에 다른 코인들 같이 비트코인 마찬가지로 한번 눌리는 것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자리가 아닌가 싶네요. 자, 이 비트코인을 4시간 봉으로 보면은 4시간 봉은 지금 단기 눌림이 있을 수 있고, 하지만 16, 6과 20, 10, 22가 살아있는데 여기에서 다시 들어 올리는 것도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일단 일봉 파동이 살아있어요. 533 살아있고 16, 6 살아있고 20, 10, 22 바닥에서 기고 있죠. 만약에 지금 캔들만 봐서는 당장 눌림이 나온다면 이 정도 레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3,850만원, 3,820만원 사이에서 눌림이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지금 알트코인들이 순환매가 터지고 있어요. 비트코인 골드 많이 올라왔고 일봉 51이평까지 터치가 됐죠. 그리고 라이트코인도 일봉 51이평을 넘어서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터치가 됐네요. 이거를 주봉으로 보면은 얘는 주봉 볼린저 밴드 중심선까지 터치가 되고 지금 다 뺐네요. 올린 거. 네. 일단 뭐 4시간 봉으로 봐서는 볼린저 밴드 상단 라인에서 지지받고 재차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밑으로 한 차례 더 빠져 내려온다면 다시 4시간 봉 볼린저 밴드 중심값 한 91,000원, 2,000원까지 다시 한번 내려올 수도 있는 거. 네, 이더리움 클래식이나 뭐 네오나 이런 것들은 흔들림 속에서 좀 더 길게 본다면 일봉 51이평까지 아직 못 왔기 때문에 네, 조금 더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지금 대부분 일봉 파동이 이렇게 잘 살려놨을 거예요.
오미세고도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중심 저항 맞고 지금 눌림이 나왔는데 이 다음 이제 51이평, 일봉 51이평까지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5,000원 가격대를 한번 보게 될 것 같네요. 자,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도 일봉 파동 잘 살려놨고 체인링크도 잘 살려놨죠. 어제 아침에 봤을 때 이게 지금 밋밋하게 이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은 확실하게 고개를 든 모습들이 나와주네요. 메이저 코인들이. 이런 헤데라도 일봉 51이평까지 본다고 하면 뭐 190원 정도 선이 보이네요. 그로스톨도 지금 슈팅이 한번 나왔다가 눌렸는데 재차 올라간다면 700원대. 지금 다 똑같아요. 일봉 파동 모양이. 일단 좀 긍정적인 건 일봉 파동들이 예쁘게 살려놨다는 거. 아발란체도 얘도 당장 보면은 51,000원짜리가 여기 있죠. 그리고 일봉 51이평까지 올라오면 77,000원짜리. 유튜브 댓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행복만땅님, 네, 감사합니다. 이덕혜님, 네, 감사합니다. 졸리나 안 졸리나님, 추매는 언제? 네. 진짜 요즘에 오후에는 엄청 더워요. 오늘도 오후에 거의 여름 같았는데 온도는 한 24도, 25도 정도였더라고요. 이제 여름에 7, 8월 되고 35도 이렇게 가면은 아, 그래서 어떻게 일하지? 자, 추가 매수 같은 경우는 현재 자리에서도 뭐 할 수는 있지만 한 번 더 밑으로 빠지는 걸 아직 경우의 수를 둬야 돼요. 결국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려면 비트코인은 이 자리를 살려야 된다고 봅니다. 4,600만 원짜리를 살려야 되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뭐 일봉, 비트코인 일봉 51이평까지 4,600만 원 이 자리까지 살린다고 일단 가정을 하고 뭐 진입을 하는 거겠죠. 네, 비트코인은 현재 지금 1시간 봉으로 보면은 여기서 고점이 높아지고 높아졌다가 이제 고점이 낮아졌어요. 낮아지고 여기서 또 낮아지는 경우의 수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저점 형성을 이렇게 보면은 3,840만원 이 정도 선까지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도 있는 모습을 좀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30분 봉도 여기에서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
비트코인 골드는 만약에 눌림이 나오면 한 31,000원까지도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겠죠. 바닥에서 올라온 거에 한 중심값 정도 되는 자리가 31,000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이번엔 마이너스로 가서 힘차게 올라 반등 나왔던 카이버. 자, 카이버 같은 경우는 일봉에서 볼린저 밴드 중심선 살짝 뚫었다가 지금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이 눌림에서 지지받을 수 있는 가격대를 한번 살펴본다면 2,500원 정도가 보입니다. 여기에서 내려와서 다시 이렇게 돌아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텐데요. 네. 자, 일봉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이제 200일 이평이 바로 아래에 있어요. 이게 볼린저 밴드 중심선인데 그 자리가 2,920원 정도 선입니다. 여기에서 지지를 받는지 일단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혹은 이 자리가 뚫리고 내려오면 2000, 아까 말씀드렸던 2,500원 정도 라인에서 찍고 밑꼬리 달리면서 휩소 구간을 만들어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은 일봉 50일 이평까지 열려 있습니다. 4,460원 이런 자리까지. 이런 알고랜드도 반등이 시원하게 안 나왔네요. 알고랜드는 당장 보면은 690원짜리와 820원짜리가 있죠. 주봉으로 봤을 때 주봉 볼린저 밴드 중심값 자리는 980원짜리. 자, 이 원인치도 지금 일봉 파동이 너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중심값 한 1370원짜리를 뚫어준다면 일봉의 51이평까지 보면은 1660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네. 지금 일단 비트코인은 지금 요 자리에서 공방이 치열한데, 일단은 이런 파동 모양만 봐도 당장 눌림이 나오더라도 눌렸다가 다시 또 간다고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내일 영상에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고요. 오늘 제가 영상을 좀 늦게 켰는데 일과 마치고 밥 먹고 치우고 청소도 하고 하다 보니까 벌써 이 시간이 됐네요. 저는 그럼 내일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